시메온이 나를 정면으로 응시했습니다. 그가 나에게 이렇게 말하는 순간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그의 말에는 슬픔이 배어 있었습니다. 이 아기는 강한 반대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아기는 자신을 해칠 수 있는 힘을 가진 이들에게 배척당할 것입니다. 이 아기는 선을 위해 큰 값을 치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 당신은 아주 큰 상처를 입고서 당신의 마음은 예리한 칼에 꿰찔리는 아픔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정신이 혼미해졌으며 내가 들은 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순간 그 엄청난 말이 나에게 천천히 아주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내 아들이 해를 당한다고. 아, 안 돼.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두려움과 전율이 나를 엄습하면서 모든 기쁨을 앗아갔습니다. 나는 한데 얻어맞은 듯 충격을 받았으며 흐릿해진 감정을 추스리려고 애를 썼습니다. 우리 아기가 끔찍한 끔찍한 고통을 당한다고, 내 가슴이 끄찔린다고. 이 차가운 말이 거듭 거듭 내 머릿속에서 소용돌이 쳤습니다. 조이스럽 수녀의 너의 고통은 나의 고통이다의 한 대목입니다. 시메온의 이야기는 한순간에 마리아의 기쁨을 앗아가 버렸습니다.
그의 말은 한동안 마리아를 사로잡았습니다. 마리아는 앞으로 자신에게 무슨 일이 펼쳐질지 몰랐습니다. 시메온의 말은 마리아에게 언제, 무엇을, 어떻게 라고 계속 질문하게 했습니다. 믿음의 저 깊은 곳까지 내려가서 죽음을 불사하고 자연적으로 생겨나는 두려움을 극복하게 했습니다. 팔을 뻗어 다시 하느님의 손을 잡게 했으며 고통의 시간이 왔을 때 그 손을 단단히 잡을 수 있음을 믿게 했습니다. 마리아는 하느님께서 근심하고 걱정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굳은 신념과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지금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고 응답했던 믿음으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마리아에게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예기치 않게 시메온이 들이닥칩니다. 갑자기 우리 삶 속으로 들어옵니다. 우리를 경악시키고 우리의 편안했던 영역을 돌변시키면서 우리를 망가뜨립니다. 우리 중에 대다수의 사람들은 여러 형태로 시메온의 예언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질병이나 수술을 예고하는 의사의 진단, 직장에서 날아든 해고 통지, 죽음을 알리는 전화, 이혼 선언, 부모와는 전혀 상반된 생활 양식을 주장하는 자녀, 잔금 부족을 알리는 은행의 고지서. 이러한 것들은 순탄하게 흘러가던 우리 삶의 한가운데에 날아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메온들은 삶의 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피할 수 없으며 우리의 노력으로 어떻게 할 수도 없습니다. 제 삶에도 시메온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것들은 한동안 나에게 불안과 고통을 안겨주다 사라져갔습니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지금도 남아서 계속해서 제 삶에 고통을 줍니다.
구십팔 년 팔월 십육일 오후 성체 조배 중에 건너받은 막내 여동생 교통사고로 사망이란 메모는 너무 큰 충격이었습니다. 아침에 잘 가라는 말도 못했는데 사고로 죽었다는 그 시메온의 소식은 믿을 수 없는, 믿기 힘든 소식이었습니다. 이십삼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마음이 아픕니다. 병원에서 아버님이 위독하시다고 걸려온 전화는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고통스러운 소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전화를 받고도 백 년 만에 폭설로 가족 가운데 아무도 아버지에게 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혼자 돌아가시게 했다는 마음이 슬픔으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눈이 펑펑 내릴 때면 그날의 일이 떠오릅니다. 시메온이 우리에게 나쁜 소식들을 가져오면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평화와 행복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를, 우리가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들이 얼마나 부서지기 쉬운 것인지를, 우리의 삶이 얼마나 상처받기 쉬운 건지를 깨닫게 됩니다. 시메온의 메시지는 매일매일을 감사하며 충만하게 살라는 초대장입니다. 우리의 평화를 흔들고 기쁨을 밀어내는 나쁜 소식은 잠자는 우리를 깨우는 부르심입니다. 평소에 당연하게 내 것으로 여겼던 그 모든 것들에 감사하도록 하는 초대장입니다. 마리아처럼 우리도 매일 충실하게 살면서 조심하며 깨어있고 우리에게 의미와 행복과 만족과 안전을 가져다주는 모든 곳에 감사하며 살아간다면 갑자기 우리에게 날아드는 원치 않는 소식에도 우리의 감정은 흐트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불시 불식 중에 빼앗긴 것들로 인한 후회와 죄책감에 사로잡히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때로 우리에게 던져지는 시메온의 예언은 우리를 더 강하게 하려는, 우리를 더 깊어지게 하려는 내면으로의 여행의 첫 걸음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극복할 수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하느님이 이 시련을 겪고 있는 저와 함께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제가 아는 한 어머님이 계십니다. 그 어머님의 딸이 와이대 영문과에 들어갔습니다. 딸은 에스대를 가고 싶어 했고 갈 수도 있었습니다. 엄마와 아빠가 딸에게 와이대를 권했습니다. 같은 반 딸보다 성적이 뒤진 아이가 에스대를 들어갔습니다. 이 일이 딸의 마음에 상처가 되었습니다. 또 학교에서 동아리 선배로부터 받은 어떤 충격으로 그만 정신적인 질병이 찾아왔습니다. 생각해보지도 않았고 결코 듣고 싶지도 않았던 시메온의 메시지입니다. 엄마의 삶을 뿌리채 흔들어 놓은 시메온의 예언입니다. 그 엄마는 그때부터 기도에 매달렸습니다. 추운 겨울 메주고리의 십자가산 발현산을 맨발로 오르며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어느 날 그 어머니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신부님, 제 딸의 고통이 저에게 하느님의 은총입니다. 딸이 아프지 않았다면 하느님께 기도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느님이 다 뭐냐고 콧대 높게 살았을 겁니다. 저에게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딸이 아프니까 우선순위가 달라졌습니다. 하느님이 제 삶의 첫자리이십니다. 딸을 통해 하느님께 무릎 꿇게 되었습니다. 하느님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기품이 있어 보이고 분위기 있는 어머니셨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시메온의 소식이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딸의 치유를 위해 십여 년이 넘게 기도하던 어머니는 안타깝게도 암으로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랑하는 딸을 하느님께 온전히 봉헌하고 맡겨드리며 하느님의 나라로 가셨습니다. 괴로운 소식은 우리가 믿음을 되찾아서 사랑의 뿌리이며 원천이신 거룩한 분을 믿게 합니다. 마리아처럼 우리도 믿어야 합니다. 아멘. 평화를 빕니다. 고맙습니다.